그 대학 다닐 때도 똑같이 위에서 민노총, 뭐 전교조 이런 데서 그 세뇌교육 받아가지고 대학가 앞에서 앉아가지고 거의 북한 아이들처럼 구호 외치고 노래 부르던 애들하고 끊임없이 싸우기도 하고 제가 끊임없이 달래기도 하고 끊임없이 가르쳐 왔는데, 제가 대학 졸업한 지 한 10년 됐는데 저 건너편에 저 친구들 외치는 노래나 외치는 구호나 10년 전하고 차이가 없어요. 와, 어떻게 저렇게 하나도 더 배우지 못하고, 따지면 뭐 제 후배들도 있을 텐데 아무 생각 없이 전교조, 민노총 이런 사람들에게 세뇌교육 받아가지고 이 더운 날 국가정보기관 앞에 앉아서 저런 짓을 한다는 게 그냥 제가 좀 통한의 책임을 느낍니다. 우리 언론계에 있는 사람들이 뭐 저를 포함해서 보다 더 노력해서 진실을 알리고 언론계 내에서 조국에 대해서 애국심이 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철저하게 보도했으면은 이런 황당한 사태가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저는 이 모든 것이 다 언론의 잘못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언론의 잘못 때문에 저 친구들이 여기 나와서 자기들이 뭘 하는지도 모르고 시키는 대로 구호 외치고 박수치고 그것을 또 가르치고 막으려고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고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더 제가 하던 대로 열심히 언론을 개혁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여기 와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토론 나갔을 때도 많이 이야기하게 되는데, 국정원이 지금 지난 대선 때 개입을 했다. 국정원이 지난 대선에 개입을 해서 정말 국기를 문란케 하고 선거 자체를 무효화하고 대선 불복을 하겠다. 도저히 아마 납득하기 어려울 겁니다. 자, 노무현 정권 때 국정원이 어떻게 한 줄 아시죠? 이거 다 공개된 겁니다. 이거 언론에 다 공개된 건데, 노무현 정권 때 국정원 그 당시 유력했던 이명박 후보 주위에 200명의 사생활을 다 조사하고 사찰을 하고 그렇게 하다 걸려서 그 국정원 담당 직원 다 처벌받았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스파이라는 것을 국정원이 만들어서 이명박 진영도 갖다주고 친노 진영도 갖다주고 국정원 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정도의 선거 개입, 대선 개입을 했을 때 저 친구들 뭐하고 있었습니까 그때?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친노 진영, 좌파 진영, 종북 진영 거기에 대해서 입 다물고 있다가 지금 나와 있는 대선 개입에 대해서 경찰 수사에서 나온 증거라고는 정치 개입 관련된 댓글 70개, 그 댓글도 그 댓글을 쓰려고 만든 팀이 아니고 이미 2000년도부터 북한에서 중국에 있는 알바들을 동원해서 수천 명의 알바들이 대한민국 인터넷에 개입을 해서 여론 조작을 하고 김정은, 김일성, 김정일 찬양을 하고 이런 여론 조작을 시도하는 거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사이버 대응팀을 만들었습니다. 노무현 정권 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이버 대응을 하다가, 사이버 방첩 대응을 하다가 그 과정에서 정치 개입을 한 댓글이 70개, 그리고 그 정치 개입 중에서 문재인 관련된 정치 개입에 관련된 댓글은 딱 3개, 그 나머지 한 30개 정도는 어차피 대통령이 될 가능성 없었던 이정희 관련 댓글 한 30개. 요 정도 가지고 지금 국정원이 대선에 개입해서 대선을 완전 엉망 만들었다고 서울광장은 물론 국정원 앞에까지 와서 지금 저러고 있는 겁니다. 그럼 비교했을 때 유력 대선 후보의 주위에 200명을 사찰했던 노무현 정권 때 국정원, 대선에 실질적으로 개입했다고 평가받을 수 있는 댓글 딱 3개, 그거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큰 국기문란이면 어떤 게 더 큰. 자, 국정원이 대선 개입했다는 건 잘못된 겁니다. 잘못된 건데 그거는 흐름상 봤을 때 지금까지 역대 정권의 국정원들 다 조금씩 조금씩 대선 개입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역사 흐름적으로 국정원의 대선 개입이 점점 점점 약화됐고 그 결과가 이번에 국정원 대선 개입으로 드러난 게 딱 댓글 3개 걸린 겁니다. 댓글 3개. 예. 그걸 가지고 이렇게 그냥 광우병 촛불 거짓 선동처럼 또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들 세뇌시켜서 선동하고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에 이제 드디어 민주당과 주로 종북 진영이 실토를 했죠. 국정원에 단지 국내 정치 개입을 막으려는 게 아니고 바로 저기 바깥에서 지금 시위하고 있는 국정원이 자체 기능으로 당연히 수사해서 처벌해야 될 종북 세력과 간첩에 대한 수사권을 폐지하려고 했다는 그들의 의도가 드러났습니다. 이제 아예 공개적으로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정원의 수사권을 박탈시키겠다. 원래 국정원은 기소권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간첩과 종북 세력을 수사해서 검찰과 관계없이 직접 기소해서 처벌하는 권한을 갖고 있었는데 이거를 종북 세력들이 먼저 기소권을 박탈시켰습니다. 기소권을 박탈시켰는데 그것도 불안하니까 이제 이 댓글 3개를 빌미 삼아서 수사권 자체를 박탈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실제로 국회에서 멍청하고 무능한 새누리당한테 정치적 딜로 내놓고 있고요. 새누리당의 상당수의 기회주의 세력들이 그 정치적 딜에 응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국정원의 수사권을 박탈하는 그 조건으로 야당이 복귀하고 정치를 다시 재개하는 그렇게 될 우려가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냥 이대로 놔둬서 정부나 여당한테 맡겼다가는 마지막 남은 국정원 수사권까지 박탈될 게 너무 뻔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기서 종북 세력의 저 선동을 물리적으로 혹은 이렇게 시위로 막는 걸 떠나서 국정원의 수사권을 지키는 것은 물론 엄밀히 말하면 기소권까지 다시 되찾아줘야 됩니다. 지금 국정원이 수사를 해놓고도, 자, 검찰 이번에 오셨죠? 검찰이 어떻게 하는지. 검찰은 기본적으로 국가 안보에 대한 정확한 관점을 갖는 집단이 아닙니다. 그건 검찰의 기관 특성상 국정원과 다릅니다. 국정원은 처음에 국정원 직원들이 입사할 때부터 국가 안보와 통일에 대한 교육을 철저히 받은 그런 집단으로 가는데 반면 검찰은 그런 식의 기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국정원에서 종북 세력을 낱낱이 잡아서 수사를 해도 검찰에 젊었을 때 저런 데 들어가서 데모했던 그런 운동권 종북 검사가 그 사건을 맡는 순간에 종북 세력에 대한 수사를 기소를 하지 않고 그냥 덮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국정원에 대한 수사가 이상한 종북 세력 검사가 맡아가지고 지금 일을 이렇게 키운 거 아닙니까? 지금 종북들이 원하는 건 그겁니다. 국정원에 있는 모든 수사권을 박탈시켜서 자기들이 종북 출신의 검사를 가지고 통제할 수 있는 검찰에게 수사를 맡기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지금 당장이라도 국정원법과 형법 등을 개정해서 국정원의 수사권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 국정원의 기소권까지 다시 되찾아줘서 모든 간첩과 모든 종북 세력들을 일거에 국정원의 본연의 기능으로 수사해서 처벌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방송이나 트위터도 많이 얘기하지만은 새누리당은 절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 새누리당을 믿었다가는 국정원 수사권 박탈 가지고 정치에서 딜을 쳐서 그걸로 합의해서 조용히 살려고 그럴 겁니다. 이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니까 새누리당과는 관계없이 우리 스스로 직접 모든 시민단체 시민이 합쳐서 우리가 직접 입법 개정하고 이에 따르지 않은 새누리당의 의원들에 대해서는 낙선 낙선운동을 하는 강력한 압박을 해서라도 국정원을 지키고 강화시켜야 됩니다. 여기서 일단 말씀 마치겠습니다.